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야.
네.
저기 호박전 주문하셨죠?
네?
호박전 주문하셨죠?
어떤 거요?
호박전 아까 우리 저기 반찬 가게에서 주문하시지 않았나요?
아, 잘못 전화하신 것 같습니다.
혹시 저기 잠깐만요. 혹시 저기 아까 EBS 교육방송에 호박전 주문 안 하셨나요?
아, 그런 거 아닌데요.
EBS 교육방송 이 English Go Go에 호박전 주문 안 하셨나요?
아, EBS 거기서 뭘 주문해요?
혹시 아까 EBS 방송국에 문자 안 보내셨나요?
아, 보내세요.
어떤 프로그램한테 보내셨나요?
그, 저기 퀴즈 하는 거요.
아, 혹- 혹시 프로그램 이름 아십니까? 아까 라디오 프로그램?
항상 그 시간에 듣는 거라서.
아, 그 제목은 모르시고요, 프로그램. 혹시 English Go Go라고 하는 프로그램 아니, 아, 아, 혹시 그 English Go Go 진행자분 성함을 혹시 아- 기억하시나요?
네, 네네네네네, 맞아요. English.
진행하시는 분, 라디오 디제이. 여보세요?
네네.
그 라디오 진행자 이름은 모르시죠? 저 썬킴이라고.
아니요, 하여튼 뭐, 그, 저기 맨날 목소리 좋으신 분인데, 젊은 사람.
맞습니다. 젊은 사람 제가 그 진행자 썬킴이고 아 여기 EBS 교육방송 라디오 English Go Go입니다.
네네. <laughs> 어, 네.
<laughs>
어, 네.
Hello.
어, 깜짝이야.
Hello.
Who is speaking? 성함 어떻게 되세요?
아, 네네. 네?
What? Who is speaking? What is your name?
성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네, name. 아, 네. 우아정이요.
우아
아정.
우아정님.
오.
우아하게
네네네네.
아, 저는 그 썬킴이라고 하고 지금 방금 그, 그 진행자 그 캐메론이라고 하고 한 번 더 있거든요.
만들어줘.
Hello.
아, 네, 선생님, 네, 선생님.
My name is Terrace.
<laughs> Where are you?
네, 아, 아, 와, 어, 아, 지금 여기 슈퍼마켓이에요.
지금 어디 계신가요?
저기, 로, 여기, 예, 슈퍼마켓, 네.
Oh, supermarket.
장 보러 가시 오신 거예요?
네, 그래서 애기 분유 좀 사려는데 없어서 지금 다른 마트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본인 아, 그 본인 우리 우아정님 그 자녀분 분유 사시는 거죠?
<laughs> 네네, 맞아요.
아, 오늘 패턴 그게 전화 연결하신 김에 그 패턴 연습해야 되는데 지금 이 방송이 전 세계 유튜브로 생방송되고 있어요, 지금요.
<gasps> 네네. <gasps> Oh my God.
Oh my God!
Oh my gosh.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오늘 패턴이 뭐냐? 오늘 패턴이 그 학교에서 옛날에 배웠던 It's too late to 동사 원형해서 이거 하긴 너무 늦다 이거거든요.
네. 아, 네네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Go home.
네.
집, go home. 집에 가긴 너무 늦다. 늦었어.
어, 어, 다시 한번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다시 그 스텝.
It's, it's too late to 동사 원형.
네.
It's too late to 동사.
It's too late to, 네.
자, 집에 가긴 너무 늦었다. Go home 하긴 시작.
Go my home. It's late to, 뭐, 뭐, 뭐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It's too late to go home.
It's, it's too late to go home.
Oh, good.
오케이.
Oh, okay. Let's do one more. 다시 한번.
네.
요리하기에 너무 늦었어요.
그냥 cook하기에는
네.
네, 네, 네. It's, it's too late to cook.
예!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전화하기에는 너무 늦었다.
아,
음.
어, it's too late to tele, telephone?
Call.
Make a call. To call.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음.
It's too late to call. 한, 한 번 더 시작.
네. 무슨 폰이라고요?
It's too late to call.
<laughs> 어, 어.
C A L L 한, 한 단어만 시작.
It's late to call.
It's, it's too late to call.
Oh.
다시 한 번.
It's too late to call.
에이.
<laughs> Thank you.
에이! 저, 네. 자, 지금 전화 연결됐었는데 저희가 English Go Go란 프로그램이고 제 이름은 썬킴이고요.
네. 네.
My name is Cameron.
네네.
그리고 저는 테리스입니다.
네. 네, 아, 영광입니다, 선생님.
꼭 기억해 주세요.
아, 진짜
아우, 별
네.
<laughs>
말씀을요.
기회가 또 있네요.
<laughs>
저희가
아이, 그, 영어를 좀 늘려줄까 해서 듣는 거거든요.
네.
차
아,
아,
운전할 때마다.
아이고야.
네.
네.
이것도 인연인데 이제 매일매일 들어주세요.
네.
네, 아, 저희 아이가, 네.
장 보시는데 차 사지 마세요. 우리는 유기농 차 음료 한 박스 보낼, 테니, 보낼 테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아이가 그 윙핑거, 어제였나 그 퀴즈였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때도 보냈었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아쉬웠는데 오늘 또
아유, 오늘
아우.
이런 기회가 생겨서. <laughs>
연결됐네요. 네.
아우, 네네.
네,
아우.
자, 장 행복하게 보시고 내일 금 생방송에서 뵐게요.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판타스틱한 날이네요.
어, fantastic해요, 아우장.
<laughs>
Fantastic.
감사합니다.
Thank you. Bye
네,
바이바이.
bye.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